안녕하십니까, 강창용 원장입니다. 자, 우리가 보통 치과에 가면 이가 신경치료를 하고 이가 많이 상하면 이렇게 씌우는 걸 하는데, 우리가 보통 이걸 크라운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걸 갖다가 또 가운데 빼고 하면 이제 브릿지라고도 하고요. 이렇게 이걸 갖다가 브릿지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어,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하면 이게 브릿지가 되는 겁니다. 보이시죠? 그런데 이걸 일 년 전에, 일 년 이내로 한 건데 다른 치과에 스케일, 어, 다른 걸 치과에 스케일링 하러 갔더니 그 속에가 다 썩었다고, 그래서 황당해 하셨다는 댓글을 봤습니다. 사실을, 사실 방사선 사진을 봤다가 이렇게 찍거든요. 여러분 이렇게 방사선 사진을 보면 알지만 하-, 이게 하얗게 나옵니다. 주로 이제 크라운이라고 해서 엑스레이가 투과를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씌운 것들은 대부분이 거의 뭐 다가 이렇게 불투명하다 그러죠. 하얗게 보여요. 그래서 이 속을 본다는 거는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치과 의사들이 어떤 걸 보-, 기준으로 바꾸라 하냐면 일단 얼마나 오래됐냐를 봐요. 보통 이제 크라운 이런 거는 한 십여 년, 그 다음에 브릿지라 그러죠. 이렇게 연결된 거, 아이고, 아이고 막 나오네. 자, 이렇게 연결된 거 있죠. 요런 것은 한, 어, 한 팔 년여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정도 됐다 그러면 우리가 아, 이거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충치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어떤 치과는 또 백 퍼센트 있다 그러는데 그건 또 그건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외관을 봐요. 혹시 바깥에 구멍이 생겼는지 아니면 또 이, 이 뿌리 쪽 있죠. 예. 이 뿌리 쪽에, 어, 나쁜 어, 충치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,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찔러봅니다. 예를 들어서, 음, 여기 브릿지라고 했을 때요. 만약 충치가 있게 되면은 요런 걸로 우리가 선생님들 이런 거 많이 쓰는 거 보잖아요. 요런 걸 갖다 여기다 이렇게 찔러봐요. 그래서 어떤 이렇게 찔러보면 안에가 썩었잖아요. 그러면 대부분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, 모르겠지만 이게 쑥 들어가요. 이렇게 갑자기 쑥 들어가요. 이런데 특히 이하 이 사이 같은데 이렇게 넣으면 이게 쑥 하고 들어가거든요. 아, 그럼 속에 썩었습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주로 이제 요런 방식을 많이 택하거나 아니면 아까처럼 뭐 팔 년 썼는지 십여 년 썼는지 이렇게 보거든요. 근데 보통 이제 앞니 같은 경우는 힘을 받지 않는 곳이라서인지 모르지만 보통은 한 십여 년 넘게 잘 쓰시더라고요. 한 십오 년도 쓰시고. 근데 이제 어금니 쪽, 힘을 쓰는 쪽으로 가면 요런 거는 한 십여 년. 그 다음에 어금니 쪽에 이렇게 브릿지라 그러죠. 연, 요즘은 이제 임플란트가 나왔으니까 잘 안 하는데 요런 식으로 브릿지라 그러는데 요런 개념이면 한 팔 년여 쓰면 조금씩 문제가 생깁니다, 솔직히. 그래서 보통 이제 그런 기준을 하는 거지, 우리가 방사선 사진을 갖다가 이렇게 찍었다고 해서 아, 충치가 안에 썩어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. 뭐 사진 찍고서 크라운 속이 썩었어요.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 안을 우리가 볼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방사선 사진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요 아래쪽에 혹시 충치가 생겼나 안 생겼나 이런 걸 보는 거고요. 여기, 여기 까맣게 라인 보이시죠? 이거는 충치가 아닙니다. 이렇게 원래 보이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착시 현상하고 또 구분을 못하면 또 충치인 줄 알고 치료하는 경우도 의외로 많고요. 이 보통 치과에서 요 까만 라인 보이시죠? 충치입니다 하고 치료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보통 이제 그런 경우에도 이것이 착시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치과 선생님들은 분명히 이 빼죽한 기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넣어보면 됩니다. 이렇게 충치가 정말 있으면 이렇게 넣어보, 이렇게 넣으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넣으면 들어가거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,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나, 그쵸? 아니면은 이제 뭐 눈으로 봐도 이렇게 까만 라인들이 잡히고 구멍들이 보이거든요. 언제 시간이 나면 제가 다음에 그거는 따로 제 얼굴이 안 나오게 해서 그 화면만 위주로 좀 강의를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맛배기로 이런 경우가 있더라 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요. 사진 찍고서는 뭐 속에 충치 생겼어요. 그런 있을 수가 없는 거고요. 또 구분해야 될 건 여기 원래 까맣게 보이기도 하니까 요거하고 또 충치하고 이건 정상치아입니다. 이 까맣게 보인다고 충치라고 또 속이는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것을. 그래서 반드시 치과는 뭐 어떻게 해요? 치과는 반드시 두 군데, 두 군데 이상 가시는 것 꼭 추천합니다. 두 군데, 두 군데. 언젠가 또 랩도 한번 할 겁니다. 두 군데, 두 군데. 자, 즐거운 오늘 목요일이다. 목요일 되세요.